감사합니다. 예, 국민의힘 진짜 경제팀 경제대변인 박수민 의원입니다. 민주당에서 미국 짐 로저스 회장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는 거짓 지지 선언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5월 29일 민주당 중앙선대위 총괄선거대책본부 국제협력단 공동단장이시죠. 이재강 의원께서 김진향 전 개성공단 이사장이십니다. 이분을 동원해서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짐 로저스 회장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짐 로저스 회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세계적인 투자자로 명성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은 분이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선거가 다급하기 때문에 짐 로저스 회장을 동원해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 이런 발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을 했죠. 근데 동시에 이제 이재명 후보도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이 내용에 대해서 화답을 했습니다. 짐 로저스는 평화에 투자하자고, 미래에 투자하자고, 그래서 대한민국에 투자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이재명 후보가 올렸습니다. 그런데 언론이 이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짐 로저스 회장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언론이 했죠. 거기에 대해서 짐 로저스 회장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누구도 지지한 적이 없고 그런 주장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그리고 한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슬프다는 말까지 남겼습니다. 민주당은 이에 대해서 당연히 사과하고 반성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과와 해명은 대신하고 오히려 공신 논평을 통해서 짐 로저스 회장의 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5천 시대를 열겠다면서 이재명 후보의 의지에 시장이 반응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커피 원가 120원, 공실률 85%의 거북섬 현실을 모른 채 웨이브파크 유치를 자랑했던 초현실적 경제관, 가짜경제 시리즈의 또 다른 버전이 도착한 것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한민입니다. 그 혹시
안타깝게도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오히려 조롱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거잖아요.
그게 뭐 말이 되겠느냐.
네,
국민들이 훨씬 똑똑하신 거죠. 예. 대한민국 정치의 신뢰를 어디까지 떨어뜨리는지 정말 참담합니다.
아, 지금 찍으신 거예요?
민주당에 민주가 없다는 것이 국민들의 목소리입니다.
아, 그러면은, 어, 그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이 오히려 이재명 후보 재판 연기법 이걸 밀어붙이고 있고 판사 탄핵, 검사 탄핵, 사법부 괴롭히기 끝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일 해서 그것도 그렇고 내일 월요일 저는 그
민주당이 민주주의가 없는 가짜 민주정당을 표방한 것도 참담한데 이제 경제까지 가짜 경제를 몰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도시를 하는데 잘
거북섬 공실률 87% 그리고 그 상가 분양의 핵심 테마였던 웨이브파크, 그것을 치적으로 자랑한 현실 무시. 도대체 이재명 후보는 현실이 아닌 어디에 가 계신 것입니까? 커피 원가 120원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고단한 삶에 염장을 뿌린 것도 기억 못하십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짐 로저스 회장 같은 세계적인 투자자를 데려오려면 주 52시간 예외부터 통과시키셔야 됩니다. 노란봉투법 같은 노조 위주의 법률도 시도하시면 안 됩니다. 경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선동과 선전으로 경제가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탄핵의 전문가가 경제를 살린다는 것은 우스운 일입니다. 나란 일을 진심으로 돌보고 우리 각자가 우리의 일들을 진심으로 할 때 세상이 돌아가고 경제가 돌아갑니다. 진심으로 일해오고 진심으로 자기의 자리를 지켰던 후보는 따로 있습니다. 저희 김문수 후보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사과하십시오. 가짜경제 시리즈에 대해서 제발 좀 사과하십시오. 거북섬의 피해자들, 커피 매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저희 사장님과 알바생들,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밤새워 공부해서 투자해서 노력하는 저희 개인 투자자들에게 사과 좀 하십시오. 그리고 제발 떳떳하게 후보로서 나서십시오. 거짓 지지, 짐 로저스 회장의 거짓 지지 의견 뒤에 숨어서 선거 결과를 폄하하지 마십시오. 대단히 불쾌하며 공식적인 사과를 요구드립니다. 전 개인 투자자, 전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거북섬 피해자들을 대신해서 저희가 강력히 사과를 청구합니다. 진짜 경제팀 경제대변인 박수민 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